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아이티 테크 유튜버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아이폰 십육 이가 드디어 발표를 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꽤나 기다렸던 모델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십육 일반 모델을 쓰는 것도 조금 살짝 무거워, 혹은 예전에 그 아주 작고 귀여운 그 십삼 미니 같은 그런 감성을 느끼고는 싶은데 이제 미니 시리즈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이 같은 아주 조그만한, 그래서 뭐 아이폰 에스이 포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발표한 거 보니까 아이폰 십육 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십육의 efficiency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미쳤냐? <laughs> 미쳤냐는 말밖에 나오질 않아요. 이 지금 돌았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세상이 어느 때인데 폰을 이런 식으로 만들지? 아, 예쁘냐? 아, 예쁘지도 않아요. 아일랜드 빠지고 노치가 들어갔어요. 내가 노치 싫어가지고 진짜 옛날부터 되게 그 아이폰만의 그 디자인 철학, 그 아이브가 만든 그 삼자 타이머 노치 진짜 싫어했거든요. 근데 노치가 들어가 버렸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 그리고 아이폰 십육 기본 모델에 비해서 되게 작은, 예전에 제가 뭐 십이 미니나 십삼 미니를 주로 썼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다른 부분들이 마음에 안 들어도 미니의 그 조그만한 그 느낌, 그 손에 싹 한 손에 잡히는, 그래서 제가 항상 투폰을 쓰는데 미니 같은 모델을 하나 사면 그냥 들고 다니는지 안 들고 다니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 정도의 크기냐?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요. 십육 기본 모델이랑 크기가 똑같아요. 아주 조금 작다는데 작지도 않아. 거의 똑같아요. 근데 디스플레이는 그 베젤이 겁나 <laughs> 커가지고 디스플레이는 더 작아요. 거기다 노치가 들어가가지고 실제로 화면상에서 보이는 게 굉장히 작습니다. 아, 미쳤나? 그럼 가격이 싸요? 아니요, 가격도 구십구만 원이야. 아니 미쳤냐고. 얘네 지금 돌았어요. 지금 기본 십육이 카메라 두 개 거의 모든 기능 다 들어가고, 물론 육십 헤르츠가 들어가서 그 프로 백이십 헤르츠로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것만 빠졌지만 아니 뭐 Face 아이디 기능 같은 거 다 들어가 있고, 일단 십육의 정식 라인업이기 때문에 가격이 백이십오만 원이긴 해도 같은 백이십팔 기가가 이십육만 원 차이가 나요. 아니 이십육만 원 차이면 왜 십육 이를 사? 십육 기본 모델을 <laughs> 사지. 미쳤어요? 자, 카메라는 원래 하나인 건 상관없어요. 근데 오아이에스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오아이에스가 뭐냐면은 손떨방인데, 광학식 손떨방인데, 그 아이폰이 동영상에서 특화됐었던 게 뭐냐면 센서 shift 기능이라 그래갖고 센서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광학 오아이에스가 굉장히 강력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광학식 손떨방의 최고 장점이 센서 shift 기능이 빠졌어요. 아니 난 그럼 더 살 필요가 없지.
사실 작은 십삼 미니 같은 투폰을 쓰는 이유는 내가 차에다가 두고 차에서 액션 캠 대용으로 조금 더 좋은 화질로 좀 하나 더 거치해가지고 영상을 촬영하려고 쓰는 건데 센서 shift 오아이에스가 빠져버렸어. 그럼 뭐하러 사? 초광각도 빠졌어. <laughs> 아, 이건 뭐 원래 없었으니까 뭐 그러려니 하는데 센서 shift 오아이에스가 빠지면은 차 안에서 흔들거리는 거 이거 못 잡아요. 아, 이거 미친놈들인가? 자, 홈 버튼이 빠졌어요. 뭐 이거는 뭐 잘 됐는데, 뭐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 쓱 올려가지고 쓰는 아이폰의 기본 그 유엑스를 그대로 집어넣은 거는 잘 했는데, 홈 버튼이 빠진 만큼 어마무지한 기능들이 빠졌어요. 일단 빠지는 기능부터 살펴볼게요. 아니, 이 미친놈들이 맥세이프를 뺐어요. 맥세이프가 빠지면은 애플 폰입니까? 아니, 맥세이프라고 하는 그런 기능 때문에 사실 아이폰을 쓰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저한테는. 그리고 치투라고 하는 애플 폰이라고 하는 요 부분이 특화된 장점 때문에 내가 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이번에 치투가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아주 잘했다. 그런데도 어차피 기본적인 기기에 맥세이프라고 하는 동그란 그 자석 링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아쉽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이 미친놈들이 아이폰에서 <laughs> 십육 라인업을 그대로 갖고 가면서 맥세이프를 없애? 얘네 이번에 십육 이를 만들면서 나사도 하나 빠진 것 같아요. 자, 또 빠진 거 얘기해 봅시다. 에이 십팔 칩셋이 들어갔거든요. 이 에이 십팔 바이오닉 칩셋이 들어갔는데 지피유 코어에 그 십육에 비해서 한 코어가 빠져가지고 지피유가 사 코어예요. 이전 십육은 오 코어였거든요. 그러니까 지피유 능력도 떨어져. 이게 지피유 능력이 떨어지면 뭐가 떨어지냐면 카메라를 구동시키거나 앱 간에 구동시키는 이런 애니메이션 자체가 물론 예전 십오에 비해서는 좋아졌겠지만, 아 이게 분명히 체감될 거야. 거기다가 육십 헤르츠라 가지고 가뜩이나 더 구린데 분명히 이게 안 좋아졌을 겁니다. 전체적인 화면 밝기도 빠졌어요. 빠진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기존에 비해서 이백 니트 정도가 빠졌어요. 이건 뭐 나사도 빠지고 밝기도 빠지고 지피유 코어도 빠졌어. 거기다가 카메라 컨트롤 버튼도 빠졌어요. 아 뭐 어차피 이건 빠져도 돼. 괜찮아. 안 써. 상관없어. 뭐 이런 거는 안 써도 되는 것들은 뭐 빠져도 상관없는데 접사 기능도 빠졌어요. 아니 굳이 이걸 왜 빼? 접사 기능 이거는 소프트웨어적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이걸 굳이 왜 빼? 이걸 빼가지고 사실 사실상 저처럼 거의 뭐 폰을 카메라처럼 쓰는 사람들은 이런 접사 기능 빠지는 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크리티컬하단 말이에요. 영상 촬영에서 시네마틱도 뺐어요. 아 뭐 괜찮아. 이건 상관없어. 어차피 나 안 써. 왜냐면 소프트웨어적으로 시네마틱으로 아웃 포커싱 되는 거는 어차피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어차피 안 써. 괜찮아. 빼도 돼. 인물 사진 초점 제어 기능 뺐어요. 아 괜찮아. 이것도 상관없어. 빼도 돼요. 어차피 이런 소프트웨어적으로 뭔가 인위적으로 뭔가를 하는 거는 안 써. 괜찮아. 빼도 돼. 그런데 맥세이프가 빠지면서 치투가 빠졌어요. 무선 충전이 칠 점 오 와트로 충전이 돼요. 아니 이거 뭐 무선 충전 하라는 거야? 아니 이번에 어차피 배터리 성능도 올라가고 그 크기도 올라가면서 굉장히 배터리 성능에 대해서 큰 차별점을 뒀다고 얘기를 하는데 무선 충전을 칠 점 오 와트로 써가지고 도대체 언제 충전을 하라는 거야? 이거 무선 충전하면 두 시간 동안 충전을 해야 돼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다. 뭐 애플 인텔리전스 들어갔다라고들 막 해요. 십육에 막 계보를 이어가지고 애플 인텔리전스 에이아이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아니 솔직히 이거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 쓴다고 해도 아 나 이딴 폰에다가 이거 하나 넣었다고 가격 이렇게 올리는 게 말이 되나? 구십구만 원이에요. 저 어차피 앱등이가 아니어서 상관은 없는데, 아니 이러면 내가 쓰고 있는 아이폰 십육 프로에서 지금 넘어갈 이유가 진짜 단 일도 없잖아. 제가 아이폰 십육 프로를 쓰는 이유는요, 카메라 때문에 쓰는 거기도 하고요, 그냥 일반 모델을 쓰지 않는 이유는 백이십 헤르츠의 그 프로모션을 쓰기 때문에 부드럽고 그 에이피가 좋아서 쓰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이거는 십육 이를 쓸 필요가 일도 없잖아. 내가 아이폰 십육 프로를 쓰는 이유도 꿈해갖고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저는 조금 더 싸고 조금 더 작고 조금 더 미니멀한 그런 느낌 때문에 에스이, 뭐 십육 에스이가 아니라 예전에는 이제 에스이 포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로 살려고 했었는데, 아니 아이폰 십육 이로 넘어갈 필요가 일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그돈씨라고 하는 단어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왜냐하면 각자 각 모델을 만드는 그 목적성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십삼 미니라고 하는 거는 다른 아이폰들을 쓰면서 특유의 크기 혹은 무게 혹은 그 쓸데없는 기능들에서 싹 다 빼면서 정말 그 가볍게 아이폰만의 기본 기능만을 쓰기 위한 그런 목적성에 부합해서 십삼 미니라는 것도 나왔었던 거고, 혹은 그것마저도 너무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나는 진짜 전화만 쓰고 문자만 쓰고 가벼운 카메라만 쓸 건데 가격이 싸. 그리고 작고 얇고 가벼워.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 쓰리까지 썼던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목적성이라는 게 있고 그 모델이 그 목적성에 부합을 한다면 그걸 사면 되는 거긴 한데, 아니 모든 게 다 너프가 됐는데 가격도 크기도 무게도 별로 차이가 안 나. 진짜 그돈씨 중에 그돈씨예요. 이거 살 바에 아이폰 십육 일반 사세요. 아니 이걸 왜 사, 일반 모델이 있는데. 애플워치 울트라 투랑 맥북 프로라고 하는 생태계 때문에 내가 지금 투폰을 쓰고 있고 아이폰을 꾸역꾸역 쓰고 있기는 하지만, 폰만 쓸 거라면 아니 나 같으면 진짜 갤럭시 에스 이십오 그냥 이백오십육 기가 산다. 끝! 감사합니다. 아이티테크 유튜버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